당신이 누군데 나를 그렇게 모함합니까? 그만해! 그만해! 그만하라고! 제발 그 멍청한 입 좀 닥치라고! 난 그쪽 모릅니다. 그쪽이 왜 내 앞에 나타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연극을 하면서 날 모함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상 계속 헛소리 지껄이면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거야. 아무리 집안끼리 아는 사이라고 해도 절대 봐주지 않을 생각이니까 감옥에서 몇 년 썩고 싶은 게 아니라면 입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. 아저씨! 아저씨야말로 기억도 없는 사람한테 때로 몰려서 이게 무슨 난동이십니까? 그럼 제가 지금 저의 조부모님과 부모님을 속이고 있단 말씀이세요? 제가 왜요? 김은혜 씨가 김동완 선생의 핏줄이라는데 제가 왜 알면서도 모른 척 하겠습니까? 예? 말씀 좀 해보세요! 그런데 참 뻔뻔하십니다. 안에서 얼핏 듣자 하니까 제가 죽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 동생 이준희한테 손을 뻗으셨다고요. 저희 서래 정씨 가문을 얼마나 우습게 보셨으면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. 감히 백야식품의 사주에게 말입니다.